자, 보겠습니다. 자, 문제부터 먼저 적어놓고 좀 설명을 해볼게. 첫 번째 항은 1이야. 그리고 점화식이 나왔는데 SN, 어? 갑자기 SN이 나오네. 그럼 4 곱하기 AN 마이너스 3. 어? 자, 이렇게 나왔는데 구하고자 하는 것은 누구야? 자, 우리가 10번째 항을 구하라 이거야. 이씨 좀 낯설지? 왜냐면은 AN과 AN 플러스 1, A가 있는 점화식만 나왔는데 얘는 갑자기 SN까지 등장했지? 자, 그럼 이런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풀어줄 거냐 이건데, 자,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 않고, 자, 요것만 잘 기억하면 돼. AN과 SN이 같이 이렇게 포함된 점화식이 나온다면은 요 SN을 없애주는 게 좋아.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요 AN을 SN 형태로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요 SN만 지워주는 게 훨씬 많이 출제된다고. 그럼 아무튼 이 SN을 갖다가 없애거나 내지는 AN을 SN으로 바꿀 때 우리가 어떤 공식 쓰냐 하면은, 자, 수열 지배식을 써주면 되는 거야. 수열 지배식. 그치? 수열 지배식이 뭐였지? SN에서 SN-를 빼주면은 이게 뭐가 된다? AN이 된다. 이게 바로 수열 지배식이었다고. 그치? 되겠지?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나오면은 얘를 이용해가지고 AN으로 바꿔주면 그만이야. 되겠어? 자, 근데 우리가 이 수열지배식의 원칙은 이건데 안타깝게도 이 수열지배식은 몇 이상 참이지? 2 이상 참이야. 왜냐면은 예를 들면 이게 S0라고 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다고 해서 참이 될지 거짓일지 알 수가 없게 돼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얘를 쓰게 되면은 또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, 그래서 얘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선생님 추천은 자, 여기다가 n에다가 n 플러스 1을 갖다 넣어주면은 a n 플러스 1은 s n 플러스 1 마이너스 sn 이런 꼴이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니까 sn 플러스 1에서 sn 빼버리면 a n 플러스 1 돼버리지. 그치? 선생님 추천은 이겁니다. 왜요? 얘는 자, n1 들어가니까 s1, 얘는 1 들어가니까 s0. 이건 말이 안 돼? 얘는 s1 말이 돼. 즉 얘는 1항부터 성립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위에 식보다는 요 아래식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sn을 지워주는 거야. 되겠지? 아니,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. 요거 하나. 그러니까 뭐 아주 새로운 유형이나 볼 필요 없어. 그럼 그걸 어떻게 지우죠? 이건데, 자, 요 점화식에다가 쌤이 일단 sn 플러스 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, 자, 점화식 양변 n에다가 n 플러스 1을 넣어줄게. 그럼 넣어보면은 s n 플러스 1은 4 곱하기 a n 플러스 1 마이너스 3 이게 되겠지. 그치? 그런 다음에 요 점화식을 바로 밑에다 써. Sn은 4 곱하기 an 마이너스 3 이렇게. 그치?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? 뺄 거야. 왜 빼? 아, 요거 빼기 요거 해야지 an 플러스 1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위아래 빼보면은 어떻게 됩니까? 이거 an 플러스 1 이게 될 것이고, 자, 여러분 4 an 플러스 1 마이너스 4an 이게 될 것이고, 얘는 사라져서 0 돼버리지. 그치? 그럼 이제 요 식만 정리하면 되는 거야. 얘 넘길게. 마이너스 3 an 플러스 1은 마이너스 4 an이 되는 것이고, 양변을 an 플러스 1은 형태로 만들어주면 나눠보면은 an 플러스 1은 3분의 4 an 이게 되는 거야. 됐어? 되겠지? 그치? 되겠어? 그래서 이런 점화식을 얻었네? 됐지? 자, 이제 끝났어. 끝났어. 그럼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얘를 놓고 우리가 일반항의 관계식을 갖다 구해주면 되는데, 자, 보시는 것처럼 우리 어떻게 됩니까? an에다 3분의 4 곱했더니 다음 항이 돼. 어? 상수 곱해서 다음 항이 돼. 무슨 수열이야? 아, 등비 수열이구나. 뭐 끝났네. 그러면은 이때 공비도 몇이라고 알고 있는 거야? 공비도 3분의 4라고 이미 알고 있는 거잖아. 그럼 따라서 일반항은 그냥 등비 수열 일반항 공식 넣어주면 되겠지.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의 항의 n-1제곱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거야. 별로 어려운 거 없지? 자, 그러니 이제 A19라고 그랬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10 넣어서 열심히 연산해 주면 되겠지. 이해할 수 있겠지? 그냥 요대로 답 쓰면 되겠다. 너무 복잡하니까. 별거 없지? 자, 기억하자. 자, AN과 SN이 같이 포함된 점화식이 나온다면은 어떻게? SN을 가능한 없애주는 게 좀 문제 풀기 편할 거야. 그때 없애기 위해서 뭘 쓴다? 수열지배식. 근데 얘보다는 누굴 추천한다? 이 새끼는 2부터 참인 거니까 어떻게 돼? 여기 n에다가 n 플러스 1을 넣어주면 이게 이렇게 바뀔 텐데 얘보다는 요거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게 훨씬 쉬울 거다. 되겠지? 그래서 자, 저 놈을 이용해서 없애기 위해서 자, 여기 주어진 SN 나왔으니까 n에다 n 플러스 1 넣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식을 밑에다 놓고 뺐더니 이런 식이 나왔고, 정리했더니 생각보다 쉬운 점화식이 나왔다. 이거지. 되겠지? 되는 거 맞나요? 생각보다 이 교과서에 있습니다. 있으니까 한 문제씩 있더라고. 그래서 요거 넘어가면 안 되고 꼭 해야 돼. 되겠죠. 자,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끕니다.